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면서 각 후보들이 노인복지 공약을 앞다퉈 발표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월 삼일 치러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 당 후보들이 전체 인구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천오십일만 명의 표를 의식한 기초연금 공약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기초연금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지급 방법과 지급 금액은 후보들마다 모두 다르지만 아무튼 현재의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보다 더 주겠다는 공약입니다. 하지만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우리나라의 경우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하고 있는 현재 기초연금 지급 방식을 고수할 경우 저소득 청장년층이 부유한 고령층의 기초연금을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는 만큼 기초연금 선정 기준을 기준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로 전환해야 한다는 국책연구기관의 연구자료가 발표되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개발연구원에서 발표한 노인빈곤 현황 전망과 대응에 따르면 보유한 부동산의 자산을 제외한 처분 가능 소득 기준 우리나라의 노인빈곤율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삼십팔 퍼센트 정도로 매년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추세이고, 여기에 주택연금 등의 보유자산을 활용해 소득을 마련하는 연금화 효과를 감안한다면 노인빈곤율은 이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도 오이시디 평균 십사 퍼센트보다 십 퍼센트 정도 높은 노인 빈곤율을 감안한다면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심각한 수준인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노인 빈곤율이 이렇게 높은 건 국민연금 등을 포함한 공적연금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국민연금 가입률이 낮은 초고령층의 노인 빈곤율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번 한국개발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출생과 천구백사십 년대 전반 출생 세대의 빈곤율은 각각 오십육 점 삼 퍼센트와 오십일 점 삼 퍼센트였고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빈곤율도 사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천구백오십 년대 전반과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의 빈곤율은 각각 이십칠 점 팔 퍼센트와 십팔 점 칠 퍼센트로 천구백오십 년대생을 기점으로 빈곤 수준이 크게 변화된 것을 알 수 있고, 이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도입된 국민연금의 영향으로 향후 상대적으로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긴 천구백육십 년대생 이후 세대가 노인 인구로 편입될 경우 노인 빈곤율은 더욱 가파르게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문제는 고령층 세대별로 이렇게 노인 빈곤율이 다른데도 기초연금이 그 특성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 상태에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고, 만약 이런 추세가 지속될 경우 급속한 고령화로 인해 기초연금 수급자 규모가 이천이십오 년 약 칠백만 명에서 이천오십 년 천삼백삼십만 명으로 급증해 재정지출 부담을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한국개발연구원에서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고령층으로 점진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다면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사회 전체의 기준에서 상대적으로 빈곤한 고령층으로 한정해 두텁게 지원할 필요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기초연금 개편 필요성에 대한 국책연구기관과 연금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번 이십일 대 대선 주요 후보 공약에는 포함되지 않았고, 권영국 민주노동당 후보는 기초연금 칠십만 원 인상, 노인 최저소득 도입으로 노인 빈곤 완화를 공약했지만 기초연금 선정기준액 조정 등의 구체적인 이행 방안은 제시되지 않았는데요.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는 대선 후보들의 노인정책 공약들을 정리해보면, 먼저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현재 육십 세인 정년을 국민연금 수급 시점에 맞춰 육십오 세까지 단계적으로 정년을 연장하겠다고 밝히며 다음과 같은 노인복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일. 부부가 동시에 기초연금을 받으면 부부의 기초연금을 무조건 이십 퍼센트씩 감액하는 부부감액제도의 단계적 축소. 이. 노령연금을 받을 시점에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의 합계가 월평균 삼백구만 원을 넘으면 최대 오 년간 노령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의 폐지. 삼. 임플란트 건강보험 연령 하향 개수 확대. 사. 어르신 돌봄 국가 책임제 시행. 오. 의료 취약계층을 위한 주치의 제도 확대로 간병비 부담 완화. 육. 경로당 주 오 일 급식 지원, 노인 여가시설 지원 확대. 칠. 어르신 공공일자리 확대. 팔. 맞춤형 주택연금 확대 등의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근로소득에 따른 노령연금 감액제도, 즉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를 폐지해서 일한다는 이유로 연금 손해가 없도록 하겠다고 말하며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기초연금을 월 사십만 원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발표했던 이천이십육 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에게 기초연금 사십만 원을 우선 지급하고 이후 이천이십칠 년부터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사십만 원씩 지급하겠다고 했던 정책에서 뒤로 살짝 물러선 듯한 느낌입니다. 또한 김문수 후보는 어르신 건강을 챙겨서 자식들 눈치 보지 않게 하겠다며 간병지옥이란 말이 없도록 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를 위해 가족 간병 시 최소 월 오십만 원 지급, 육십오 세 배우자는 월 백만 원 지급, 치매 노인 주간 보호 서비스 이용 가능 시간 확대, 치매 안심 주치의 전국 확대, 치매 안심 공공주택 공급, 경로당 부식비 지원 등을 약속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부동산에 의존하는 노령층의 자산 구성 특성을 고려한 공약으로 우선적으로 주택연금 가입 문턱을 낮추는 방식인 내집연금 플러스 제도를 제안했는데요. 이는 현행 주택연금 가입 기준인 공시가 십이억 원 제한을 일 주택자에 한해 폐지하고 다주택자에게는 이십억 원까지 허용하자는 것이고, 이에 더해 주택연금 수령을 이어가기 위해 제한적으로 허용된 이사 조건을 완화하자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준석 후보의 주택연금 가입 문턱 완화 제안은 빈곤한 노인을 위한 정책으로 보기엔 한계가 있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처럼 각 당 후보들은 대선을 코앞에 둔 상황 속에서 어르신들의 표를 의식한 노인복지 공약들을 발표하고 있지만, 그나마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가 공통적으로 공약한 요양병원 간병비 부담 완화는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현재는 요양입원 환자의 간병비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서 월 수백만 원이 들어가는 등 국민의 부담이 매우 큰 상황이므로 간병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두 후보의 공약처럼 건강보험 급여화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반면 두 후보의 연금 공약은 노후소득을 보장하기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김문수 후보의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에게 기초연금 사십만 원 단계적 인상 공약은 기초연금이 지금도 매년 물가상승률만큼 오르고 있는 것을 고려한다면 기초연금 월 사십만 원 단계적 인상은 효과가 거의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고, 이재명 후보의 공약집에 담긴 국민연금 사각지대 해소 등은 연금을 어떤 방향으로 개선할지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 당 후보들이 발표하고 있는 노인복지 공약을 정리해드렸는데요. 구체적인 이행 방안이 제시되지 않은 공약이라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후보들의 공약을 끝까지 잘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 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